뭐 이런 분들 다 도배됐는데 우리도 우리 인사할 수 있고 더 능력이 좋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윤 대통령이 한 것 같거든요.
일단 민변이나 참여연대 같은 경우는 권력기관이 아니잖아요. 국가기관이 아니라는 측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제시하는 비교, 민변도 많이 있었으니까 당연히 검찰도 많이 들어갈 수 있지, 이러한 주장은 좀 굉장히 적절하지 않고요.
예.
실제 검찰이라고 하는 것은 권력을 행사하는 권력기관이기 때문에 상당한 통제가 필요한 그런 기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민변이나 참여연대와 단순 비교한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해 보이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검찰이라고 하는 존재는 과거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졌던 기관이기 때문에 항상 견제의 대상이 되었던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현재 대통령이 검찰총장 출신이고 또 법무부에서 인사 검증 권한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모든 경제부처가 됐든 뭐 국정원이 됐든 이런 것들에 대한 인사에 있어서 검증 권한을 통해서 정보들을 다 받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어떤 견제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다 생각되고요.
예.
실제 뭐 대통령이 미국에서도 어떤 이런 변호사들과 법조에서 많이 참여했다라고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로스쿨 등의 아주 역사가 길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런 로스쿨 출신들이 여러 가지 사회활동과 국선변호 등을 통해서 봉사했던 사람들이 어떤 각 정부 부처에 나가는 것이지, 우리나라 같이 검찰에서 범죄자 수사에 집중했던 분들이 바로 뭐 금융기관, 정보기관 여러 가지 기관들이 나간다라고 했을 때 이게 정말로 정부 경제정책을 이끌 수장으로 또는 경제를 감시하고 감독할 수장으로서 검사들이 임명되는 것들이 적절한지에 대한 상당한 의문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